축하합니다. <laughs> 아니, 뭐야 이 형들 언제 갔대? 윤산하. 아 뭐야, 어디 가세요? 아 끝났어요? 끝? 아 끝났어요? 생일 축하 끝? <laughs> 와, 나 진짜 생일이다 오늘. 아이고 무대까지. 아, 오늘 멋있게 차려 입고 오셨네요. 아 근데 형 사실 진짜 진짜 제가 눈치가 빠르잖아요. 제가 아까 공연하면서 형들을 봤는데 형들이 없더라고. 그래서 아, 뭘 준비하나 보다. <laughs> 아 일단 저, 네. 초 근데 어딨어 초가? 마술을 준비하셨습니까? <laughs> 뭐 하는 거야? 됐어 됐어. 와, 불이 붙여지는 마술이구나. 오. 저 그러면 저 그 소원 빌겠습니다.
휴. 긴장을 좀 했거든요. 아, 그거? 고맙다.
됐습니다. 자, 진짜 어제는 보니까 그거였더라고요. 그냥 첫콘 그 케이크. 자, 불겠습니다. 하나, 둘, 셋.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이거 직접 한 거 아니죠? <laughs> 아니, 뭐 쌍둥이에요? <laughs> 둘이 같은 대답을 둘이 해. 네. 아, 맞아요. 아, 맞죠, 맞죠.
사전에 협의되지 않은 케이크는
아, 그래요? 이거 그거네. 있잖아 옷이네. 그쵸? 있잖아 그 옷 입었을 때 그거예요. 헉, 근데 되게 귀엽다. 감사합니다. 어떻게 보고 계신가요, 지금?
멘트가 오늘 저한테 하나 임무를 주셨잖아요. 멘트 쪽.
제가 뒤에 좀 제가 치겠습니다, 그럼. 네, 그러면 형도 있었죠.
산하가 굉장히 안 떨고 열심히 하고 있는데 그 조언해 주실 때 좀 그 말이 좀 안 맞는 부분들이 많은데 무슨 말을 하고 있는지 가끔 그쵸? 근데 잘하고 있어요. 네, 끝까지 그렇게 유지해 주세요. 네.
이렇게 오세요. 네.
안녕히 계세요.
네, 끌고 나가시면 돼요. 감사합니다. 박수, 박수!
아, 형들이 또 재밌게 또 생일 축하를 해주셨는데, 이거 뭐야? 오늘은 뭐야? 25 산하는 그저 빛. 오래오래 함께. 아이고, 감사합니다. 그저 빛이라는 그 뮤지컬 노래 있었는데. 아, 감사합니다. 아, 오늘도 그 엄마 오셔가지고 나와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정말, 아, 그래서 그 사연 하다가 지금 이렇게 된 거 아니야?
맞아.
어디 계셨더라? 어? 아, 여기 계시구나. 근데 진짜 죄송한데 아까 사연 읽고 까먹었어. 뭐였지? 아, 축하해서, 아유, 감사합니다. 감사하고, 9년 동안, 9년 동안 진짜 제 교정기 낀 것도 그러면 봤겠네요? 아, 참 귀여웠죠, 그때. 아, 지금도 귀여워요? 근데 지금 좀 많이 성장하지 않았나요? 너무 감사드리고, 내년 생일도 축하해주시면 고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그러면 형들이 또 좌석에 앉기 전에 빨리 마지막 사연 한번 들어볼게요.
제 오랜 바람은 오빠랑 결혼하는 거예요. 오빠랑 결혼 못한다는 걸 알아서 매일매일 가슴이 너무 아파요. 오빠같이 완벽한 사람은 어디서 만나야 하나요? 오빠 같은 사람 만나는 법 좀 알려주세요.
근데 좀 어렵긴 해. 아, 진짜. 나 같은 사람이 어디 있다고. <laughs> 아, 그러면, 제가 로아 팬분들한테 이런 남자는 만나지 마라. 왜요? 박력 있었어요? 이런 남자는 만나지 마라는 메시지를 노래로 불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남자는 피하세요.